메르시니, 메르시니. 혹시, 혹시 자네 아재인가?
안 해.
구십이 년생 아재인가?
저 사실 구십이 년, 이 년도 군번입니다.
어? 음. 아니, 벌써부터 나 방송하는 거 알고 있는데? 뭐야?
Hi.
야, 나 방송하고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있냐?
내 팬이라 가지고.
뭐라고요?
팬, 팬, 팬.
아, 팬이에요?
예.
야, 반갑네, 친구. 맥주!
아, 역시, 역시, 역시.
아, 반갑네.
이게 유튜브에서만 듣던 그거야.
하하하.
아, 내가 이 사람이랑 같이 게임을 하다니.
고맙구만. 하하.
아, 열심히 해야겠다.
지금 방송해요?
라이브일세.
아, 어, 나, 엄마 방송하고 있어.
메르시니, 메르시니. 혹시, 혹시 자네 아재인가?
어?
아니, 니가 파, 니가 파냐고. 아재냐고.
아니, 아니.
구십이 년생 아재인가?
저 사실 구십이 년, 이 년도 군번입니다.
어? 음. 아, 미안하네. 맥주!
아, 큰일 났네.
누가 이렇게 책상을 두드려? 야! 여기 공공장소에서 그거 그 짓 하면 안 된다.
제, 제 방송한 사람.
어? 안 돼, 안 돼.
누가 방송하는 사람.
그 짓 하면 안 돼. 어, 그만해. 탁탁 그만 쳐. 어! 맥주! 먼저 잘리지 말게. 라인 설정님, 라인 설정님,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좋았어. 화물은 내가 맡겠네.
겐지 안 보여?
들어가게.
멋있다, 진짜.
어, 현실 라인하르트 봐.
어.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아, 좋아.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이거 한 마리 더.
아, 좋아.
이거 한
나르는 언니, 니가 파는구만. 언니 잘 나르네. 좋아. 맥주!
아, 이 정도 텐션이면 천 명은 기본 넘을 것 같은데.
아니, 맥주! 호호!
와우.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Come on, come on, come on, kick it up. 아, 좋아.
<laughs>
맥주!
우리 나르는 언니 여자친구 만들게 해주세요.
올해, 올해가 아니라 다음 달이 아마 생길 것 같네. 어.
오, 다음 달 안 생기면 구독 취소?
딱 닉네임 각을 보니까 어, 나, 아, 날라리 언니를 만날 것 같네.
마리 아니래.
맥주! 아, 내가 약자로 말했을게.
밖에서는
S야, M이야?
분량 뽑으려고 하는 것 같,
아니야. 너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야. 에라이, 에라이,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나 먹어라, 씨.
뽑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맥주! 아, 역시 다음 달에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여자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어, 날라리 언니 만날 것 같아. 잘 가게.